아,
피시앤칩스 들어가.
아니 맨날 찍을 거야 이건 그냥. 언젠가 비슷한 거 뭐 하는 거 있을 때 쓰겠지.
기온 자체는 그렇게 안 낮은데 바닷바람이.
아,
형!
아,
존나 한결같다. 그 와중에 석현이 형 십오 분에 온다며.
아, <laughs> 존나 뻔뻔함. 커피도 이거 예약했거든요.
네.
렌즈 렌즈 빌려줄게, 렌즈. 시계 방향으로 갖고 오면 빼죠. 어. 끼면은
끝이야? 아, 이게 십이고. 음. 아, 형 머리 했네.
한 달 됐어 머리 한 지.
아, 진짜?
지난번에 이렇게 안 길었잖아.
기왕 기르는 거 그냥 화끈하게 길어보려고.
<coughs> 여자 없나?
여자 어딨어?
형은 있다가 없어졌고.
아, 닥쳐.
감사합니다. 이게 라일라이 시그니처 메뉴 칠리 가지. 형, 이거를 내가 이걸 교과서로 쓸 테니까 오늘의 insert shot을.
일단 음식 같은 경우에 최대한 크게 찍는 게 좋아. 그렇게 말고.
자, 자.
술만 말고 있었어요. <laughs> 채널 하나 팔까 말까 하고 있는데
확실히 또 촬영은 또 다른 거더라.
다시 홀로서기 하는 기분 어떤지.
다시 홀로 소개하는 기분? 아, 그런 게 있지. 아, 형들만큼 내가 할 수 있을까?
아이, 그렇긴 한데 예를 들면
이게 좀 커. 어. 영국에서 뭐가 제일 재밌어서?
어떤 거? 영국에서? 편 아니면은 영상 말고 그냥 재밌는 거?
그냥, 그냥 재밌었던
아, 근데 리버풀 너무 재밌어.
거야. <laughs> 리버풀에서 뭐가 재밌었는데?
항상 항상 동네가 이제 좀 붕 떠 있는. 어우 야, 왼쪽에 검문하는 거. 이거 시작이 약간 지금 날 것 그대로의 느낌을 너무 이제 봐가지고 펍 갔던 것들은 전부 다 기억나.
음.
야, 펍이 좀 이상한데? 예! 그거 그거
뭐?
잉어복칼.
뭐?
잉어 잉어복칼.
와, 이거 그 맥북 바탕화면.
그날 하루는 진짜 기억나요.
야, 캠핑장이 재밌었다.
아, 캠핑장 하면 아일라와 아일라 생각난다.
음, 아일라 캠핑장에서 잘 때 바람 존내 쳐불어가지고 <laughs> 코랑 입 다 막고 잤잖아. 곡률 이렇게 눌려가지고.
나는 좀 단순한데.
뭐?
어디 뭐 특정한 데 간 건 다 좋았고 영상 하나 끝나고 하이파이브 할 때
음. 음.
아, 행복한 순간이죠.
음, 잘했다고
딱 올리고.
잘했다고 좋은 말 해주고 그럴 때는 제일 좋았어.
음. 아, 근데 진짜 그 영상 하나, 하나 끝날 때 진짜 쾌감 있는 것 같아.
그것 때문에 하는 거야, 사실.
그러니까 우리 영국에서 음식으로 존나 고생했다 이가.
아, 알았어.
아,
뭐가 제일 맛없었어? 진짜 먹고 얼탱이가 없었던 게 뭔데?
피쉬앤칩스지. 조르지오가 만든 피쉬앤칩스.
거기가 동네가 어디였지? 홀리헤드?
홀리헤드 옆에 밸리.
원래
어.
아,
<laughs> 다다단.
어우 뭐야?
와. 타르타르 소스에 푹 찍어서.
뭔가 새로운 걸 도전해봤으면 좋겠어 얘네가.
진짜 살 빠질 것 같아. 사람의 입맛을 그냥 죽여보네.
야,
이게 두통으로 이어져. 두통. <laughs>
음. 종합적으로 별로였던 거는 피자집. 음.
아, 런던.
아, 아, 아.
그 트라팔가?
트러팔가.
아, 이게 영국에 대한 인식을 깎아버릴 정도로 별로였어.
스파게티 알라 마리아. 야.
커팅부터 해서
잘려서 나온 거 맞지?
뭐야? 왜 이렇게 잘려 나왔어?
우리가 시키지도 않은 갈릭 브레드에다가
아, 볼로네스 위.
볼로니아.
그때 거의 뭐 이거 인종차별인가? 나는 그렇게 느꼈어.
음.
충격으로 가장 큰 건 난 그거였지. 열여섯 시간 공복 유지하고
이거 진짜 진짜.
개쫄쫄 굶어가지고 야 이거 뭐든 맛있겠다 해가지고 영국 공항에서
아.
아, 이씨.
아, 아니 배가 고픈데 맛이 없어. 하늘에서 한 여섯 끼 먹고 내려와서 또 먹고
응. 응.
이 뭐하는 새끼야? <laughs> 딱 시켰는데 맛없어 남겼어.
아, 그거. 아.
<laughs>
<laughs> 어.
어?
순위 바꾸는 거 아니야?
생각해보니까
<laughs>
갱신해야 될 것 같아. 그 첫입이 제일 별로였던 거 있잖아.
어.
너는 몰라. 얘랑 같이 이제
너 찾으러 갈 때.
음.
어, 기차 중간에 한번 멈춰갖고 핫도그 먹었거든?
뭐 먹을까?
이게 원래
지금 이게 두 번째 영국 음식이잖아.
어.
냄새부터 맛없어. 아 이게 지금 뭐가 잘못된 거야 이게. 아 그냥 네거티브 하면 안 돼. 그거 알지? 무조건 포지티브하게.
음. 아, 허기가 싹 가시는 맛인데.
나한테 짬짜면 그거 말하는 거 맞지?
아, 맞네. 그거네. 그 핫도그네.
그래.
아, 아, 영호야.
안 들어왔어, 안 들어왔어.
아, 너, 너 이거 줄 생각 하지 마, 진짜.
아, real 안 떨어져.
인간이라면
아, 진짜 안 떨어져.
이거 줄 거야, 진짜로?
Real로. 아, 내가 먹을게.
나 진짜 세계 어디를 갔다 놔도 그 나라의 맛을 찾아서 행복할 수 있다고 생각했거든? 근데 이건 맛 자체가 없는데 어떻게 그 나라의 맛을 찾아? 맛있었던 건 그러면?
맛있었던 거 생각을 잠깐만 해볼게.
나는 아일랜드 가서 먹은 거 다 맛있어.
와, 맞네. 아일랜드가 진짜 진짜 빛과 소금이었어.
아일랜드 첫날 가서 먹은 거 있잖아.
아,
펍에서.
아, 펍에서 먹은 거 우리 파스타 먹고 그랬던 거.
어, thank you.
Thank you. 와, 진짜 기네스잖아 이게.
큰일 났다.
와, 비상사태다.
<laughs>
아 이거 이거 진짜 쭉쭉 들어가겠다 이거.
Dia dhuit is hello.
이에 그랬지.
Dia dhuit. And then and Slán is bye.
아, 네.
Dear good Slán and Sláinte.
Yes. Sláinte.
바다 건너왔을 뿐인데 왜 맛있지?
존나 맛있어.
여기 음식이 너무 다른데. <laughs>
음식 천지차야. 아니, 너무 맛있더라 아일랜드는.
너무 맛있어.
조니 폭시스도 존나 맛있었어.
존나 맛있어. Here's an old song called the Black Velvet Ballad.
아, 지긴다.
In a neat little town they call Belfast, 한 번에 먹어야 돼, 한 번에.
이게 램 스튜.
램. happiness I spent in that sweet little town.
아포.
Till a sad misfortune came over.
그래도 이제 아일랜드는 다 너무 다 맛있었고. 영재 왔네.
어, 영자. 아, 유튜브로만 보다 실제로 보니까 되게 연예인 보는 것 같다.
네.
형 오늘 옷을 엄청 멋있게 입고 왔네 근데.
얘도 그 얘기하네.
뭐?
얘도 이 얘기하네.
소개팅 같다 소개팅.
아니야, 안 갔다 왔어. 나 참 미치겠네.
영국에서 먹은 맛있는 음식.
내가 먼저 얘기할까?
어.
나는 사실 몇 개 없긴 해. 근데 파이브 가이즈랑
아.
아.
아, 너무 맛있어.
진짜.
파이브 가이즈는 영국 음식이 아니잖아.
런던 local 사실 뭐 좀 힘들어.
그래. 영국에서 맛있었던 걸 뽑으면 Sunday roast. 우리 코스 요리 같던데 부활절 날.
음, 음.
그건 좀 어?
빨리 리액션 해줘.
영국 음식 먹었던 것 중에서 제일 맛있어.
아, 진짜.
그건 요리였지.
어, 그거 맛있었어. 내가 본격 요리를 했던 게 어디야? 그 스코틀랜드 에딘버러에서 본격 요리했잖아.
음. 그지.
와, 그게 제일 맛있었다. 어, 홀리헤드에서 했던 카레 존나 맛있었고.
진짜 맛있게 먹었지. 사람들이랑 같이.
그니까.
Traveling program.
Yeah, I'm traveling. But I'm good at it.
Mm-hmm. Mm, very nice.
Try that. Sugar.
He's gonna eat your Right?
Yeah, it's tasty.
그래도 우리 첫 에어비앤비에 존나 좋아하는데.
아,
우리 거기서 매일 아침 조깅도 했었어.
맞아. 거의 평균 오 점 오 킬로미터, 평균 오 킬로미터.
와.
처음에 육 킬로미터 있어. 왜 찍는데?
우리 기합 넣자 이러고 그냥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영국 시내를 누볐어.
그 공원을 보면 뛰고 싶어.
음. 처음 조깅 건 거기서 했네. 풀에서 했네. 풀.
음, 아.
아침에.
아.
혹시 이거야?
네, 그걸로.
보스콤 비치 이거? 동네도 예뻤다.
근데 진짜 예뻐. 고즈넉하고.
가다가 더 헬스장 있으면.
자, 천천히 뛰자. 천천히, 천천히. 내리막길이다. 속도 좀 내자. Morning. 오! 와!
저 위로 가면 프랑스 Bonjour.
<laughs> 하... 건너가자. 내가 <laughs> 내 입지 말라 했지.
첫 조깅을 하고 바다 다 보고.
맞아, 맞아.
맞아. 야, 이거 진짜. 야, 저기 덩케르크 보이는 것 같은데?
운동을 완료했습니다.
근데 진짜 행복했다. 풀에서. 아, chest mount 성능 좋네.
절벽 멋있다.
아,
저 멀리. 와, 죽인다.
아, 진짜 상륙작전 하고 싶게 생겼네. 이게 하루 시작이라니.
아침 맛이 밥맛이 꿀맛이더라고 이게. 뭐 먹을래요? 우리.
아, 이거 진짜 맛있겠다.
나는 샌드위치 하나 먹을래. Hi. Uh, good morning. Uh, what? 뭐 먹는다고?
샌드위치.
This one is a sandwich, right?
Yeah. Thank you. Cheers.
Yeah, good morning.
오, 오, hey, William. I am Mike.
Hi, mate. 우리 처음에 구보한다는 얘기가 어디서 나왔지? 진짜.
그러니까 원래 그거를 찍으려고 했어. 주기적으로 구보를 할 수 있겠지. 일주일에 한 번씩은 이제 그 생각해가지고. 준비됐습니까? 계속 구보하다가 이제 뭔가 마지막에 한국 돌아올 때 일정 다 끝내고 그때 그때까지 계속 주기적으로 구보를 했으면은 신체적으로도 우리가 달라질 거고 여행이 끝났으니까 뭔가 정신적으로 달라졌을 거 아니야.
아,
석현이 뒤처졌다.
그거를 좀 보여주고 싶었던 거지, 구보를 통해 가지고.
오케이.
그래갖고 질문을 내가 계속 했거든, 구보하면서.
음.
여행 다 끝나고의 신영호, 김석현에게 하고 싶은 말 뭐냐? 육 개월, 육 개월 후에 영호에게, 육 개월 후에 김석현에게 한마디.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원래 이때 다 여유를 여행.
아,
And it's just lovely.
매일 뛰었다면 그동안 고생했고 앞으로 열심히 살아라.
똑바로 하자. <laughs> 앉아있지 말고.
야, 피디 다 됐네.
됐다. 아, 배불러.
아, 춥다.
겨울이야.
겨울이다, 겨울.
어, 나 이거 가방에 좀 넣어둬라. 하, 됐다. 하나 다시 찍어볼까?
셔터 스피드랑 조리개는 웬만하면 만지지 말고
응? 아이에스오만 만지는 거야 원래?
아이에스오만.
그래? 오케이. 가자.
가자.
나 하고 싶은 연출인데 도와줄래?
어.
그랜저까지만 뛰어야 돼. 오케이.
렌즈가 어디지? 존나 먼데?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여보. 영화 갈게 하고 뛰어줘.
아, 영호야. 아, 밥 너무 맛있게 먹었다, 오늘.
응.
맛있게 먹었고. 나 갈게.
아.
응.
밥 잘 먹었어.
어.
다음에 봐.
어, 다 해봐요. 어, 잘라. 끝.
아, 영재.
네, 가보겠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형님들. 고생하셨어요, 형님.
다음에 봐.
가보겠습니다.
음, 조심히 가. 너 먼저 해. 나 이런 거 잘 못해.
네, 안녕하세요. 저는 <laughs> 지난 이 개월간 이게 신영호의 호드벤처에서 함께 여행을 했었던 김석현이라고 합니다. 뭐죠? 뭐 그렇습니다. 네. 우리 호드벤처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아, 내가 이런 걸 잘 못해. 카메라 앞에 서본 적이 없어가지고 맨날 찍어주기만 하고 편집만 하고.
참 웃기고 있네.
아, 내가 앞에 서본 적이 없잖아.
난 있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호드벤처 구독자 여러분. 지난 일 년간 호드벤처 채널 피디를 맡았던 윤상훈입니다. 지금은 또 에스디지라는 좋은 회사에서 기회, 기회를 줘가지고 이제 영상 작업하고 있고.
난 별 걱정이 안 돼. 내가 지금 단단함 같은 게 항상 느껴져서 영호는 어딜 가도 잘할 것 같고.
그치 그치. 세계여행을 다시 나갔을 때 영호한테 바라는 게 있다면, 시청자로서 또 특수 관계자로서.
아, 시청자로서 바라는 건 여성의 비중이 좀 적다.
여성의 비중이 적다. 이거 심각하긴 해.
너무 남탕이다.
여기서 비방용 멘트만 쫙 다 깔아놨는데 내가 나중에 컷편집하면서 보고 어? 십오 분 찍어놨네? 하고 이제 보았는데 십사 분 내가 날리면 진짜 빡치는 거다.
아, 안녕하세요. 호드벤처 채널 피디 윤상훈입니다.
김석현입니다.
음, 일 년간 호드벤처 채널에서 이렇게 많은 사랑받아서 행복했는데 이렇게 처음이자 마지막 인사드리려니 쑥스럽기도 하고 음, 아쉽기도 하네요.
저도 영호도 앞으로 지금껏처럼 열심히 달려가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즌투의 김석현이었습니다.
자, 출발 준비.
윤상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빨리 가라.
다행히 직진이 없는 데니까 여기는 초록불 뜨면 가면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무전 크게?
크게인데 이게 두 개 라인이라 가장 크게 하면서도 가장 안쪽으로 가야 돼.
아, 씨.
넘는다 인도. Good, 좋았어.
아.